네, 안녕하세요. 리뷰 전용관의 전용관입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다이소 리뷰로 돌아왔고요. 여러분들 그 책상 사용하시다 보면 책상에 여러가지 물건이 많아서 복잡하게 느껴지실 때가 많은데, 그런 책상 공간을 조금이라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있어서 사와봤습니다. 바로 이 모니터 상단 공간 활용 선반입니다. 두둥. 모니터 상단 공간 활용 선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걸쳐서 얹기만 하면 된다고 하고요. 간단하죠? 저도 이 사진처럼 위에 좀 달력도 얹고 하고 싶어가지고 요걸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파티션에도 설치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제한 하중은 이 킬로그램나 되네요. 금액은 오천 원으로 역시 저렴한 편이죠. 이렇게 뒤쪽에는 요 전체 크기가 나와 있는데 요게 실제 사이즈랑 동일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용 방법은 밑에 각도 조절 거치대에 펴주시고 모니터 상단에 얹으신 다음에 이제 수평이 되도록 조절해주면 되는 그런 간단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원산지 중국이네요. 한번 꺼내 볼게요. 네, 이렇게 심플하게 생겼고요. 다리 두 개가 이렇게 각도별로 접혀지기 때문에 요거 그대로 얹으셔가지고 각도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자, 저는 보시면 이쪽 공간이 좀 비었죠? 요 하나 쓰는 게 좀 큰 모니터라서 옆에 보조 모니터가 공간이 있습니다, 위쪽이. 그래서 여기다가 설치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설치가 됐고요. 그냥 얹어서 뒤쪽에 요 두 개 받침만 각도를 편편하게 요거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저는 이게 모니터가 좀 작은 거다 보니까 그만큼 삐져나왔네요. 자, 그러면 원래 이제 놓으려고 했던 달력을 한번 놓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달력을 놓으면 공간 활용이 잘 되겠죠? 그리고 장식품도 한번 올려볼게요. 스누피 귀엽죠? 길이가 조금 길어서 좀 그렇긴 한데 저는 이게 보조 모니터라서 그렇고 일반적인 모니터 크기면 충분히 커버가 될 것 같아요. 여기 예시에 보시면 사십구 센티미터인데 이십칠 인치 모니터에도 이렇게 좀 남는 걸로 돼 있죠. 모니터 쓰시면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위에다가 이렇게 다육이 같은 화분 놔도 좋으실 것 같네요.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다이소 모니터 상단 공간 활용 선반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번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